제목, 워드프레스 플러그인. 워드프레스 플러그인은 여러분들이 직접 코드를 작성할 필요 없이 웹사이트의 기능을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워드프레스의 테마와 마찬가지로 워드프레스 닷 오알지에는 워드프레스 대시보드의 플러그인 섹션에서 액세스할 수 있는 성능과 보안을 위한 무료 플러그인 저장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많은 플러그인을 사용하여 여러분들의 블로그 웹사이트를 운영하는 것도 좋지만 필수적인 최소의 플러그인만을 사용하여 여러분의 블로그 웹사이트를 원하는 대로 수행할 수 있는 훌륭한 솔루션을 찾기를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은 인기 있는 플러그인의 몇 가지 예입니다. 워드프레스 사이트에 전자상거래 기능을 제공하는 우커머스 플러그인이 있습니다. 버디프레스는 여러분들의 사이트에 품격 있는 소셜 네트워크의 기본적인 기능을 제공합니다. 컨택 폼 칠은 여러분들의 블로그 사이트의 연락처 폼 기능을 제공합니다. 요에스트 선은 검색 엔진 등을 위해 사이트를 최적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인기 있는 무료 워드프레스 플러그인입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다른 여러 플러그인들과 그 기능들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의 블로그 웹사이트의 기능을 확장시켜주는 무료 워드프레스 플러그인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개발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워드프레스에서 플러그인을 설치하여 테스트를 해보거나 리뷰를 확인하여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그 여러 플러그인들이 강조하는 자체 기능을 여러분들은 알고 공부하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제삼자 및 타사 공급업체에서 플러그인을 구입할 수도 있지만 워드프레스 닷 오알지에서 무료로 배포하는 플러그인으로 이미 생각할 수 있는 대부분 기능이 이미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구입해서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프리미엄 플러그인을 구매하기로 결정하였으면 먼저 개발자에 대한 연구를 통해
W P M U Dev, premium dot W P M U dev dot org.
의 견해가 좋은지 확인하십시오. 왜냐하면
W P M U Dev, premium dot W P M U dev dot org.
는 우수한 프리미엄 플러그인의 훌륭한 소스입니다. 감사합니다.